자, 27쪽입니다. 집합 연산의 성질. 자, 이제 우리는 합집합, 교집합, 분배법칙, 결합법칙, 교환법칙, 여집합, 차집합 다 배웠습니다. 자, 27쪽에 이제 개념 하나씩 볼게요.
예.
동그라미 1번. 자기 자신하고 합하면 자기 자신이 나와요. 그죠?
동그라미 1번이요.
또 자기 자신하고 공통을 찾으면 다시 자기 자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동그라미 1번. 2번. 공집합과 합집합을 하고 교집합을 하면요. 원래 A가 있고요. 또 추가로 넣어야 되는데 없지. A가 있고 공집합이 있는데 공통은요?
없는 거요.
없죠. 그 다음 3번. 3번. 옆반이 매우 활기차네요. 여기는 전체 집합 하고 합집합하고 교집합을 하면 어떻게 돼요? A를 다 갖다 썼어요. 그 다음에 뭐야? 전체를 다 갖다 쓰네?
전체죠.
전체죠. 여기는요.
A
A를 쓰고요. A에 있는 거랑 전체랑 공통을 쓰면요.
A
A.
A밖에 없는 거예요.
A.
그 다음 4번.
동그라미.
전체의 여집합은 뭐예요?
없죠?
공집합.
없죠.
네.
반대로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전체.
그 다음 5번.
아무것도 아닌 것의 반대는
A가 아닌 녀석들을 생각했는데 그거에 다시 아닌 녀석은요?
A.
A요.
다시 A가 되는 거예요.
A.
그래서 두 개가 만나면은 아, 지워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6번. A와 A가 아닌 녀석을 합집합을 해놓으면 뭐예요?
합하면 모든 거.
전체.
전체가 되고요. 교집합을 해놓으면요?
공집합.
없죠? 없죠?
공통이 없죠?
없죠?
7번. 아까 했죠? A 차집합 B는 어떻게 한다고요?
A 교집합 B 여집합.
A, B, A, B. 자, 교집합의 여집합.
아하.
이거예요. 이렇게 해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써줬어도 이렇게 바꿔서 풀 줄 알아야 돼요.
동그라미.
그 다음 밑에 참고라고 돼 있죠.
참고.
집합의 연산을 이용한 포함관계의 다른 표현. A가 B에 들어간다 를 나타내는 표현들을 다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네.
뭐가 있죠?
A 교집합 B는 A.
자, 이거는요, 벤다이어그램하고 같이 이해를 하시면 편합니다. A하고 B를 합집합, 아니, 교집합은 뭐예요?
는이 아니라 A 교집합 B를 하면 뭐가 되는 거야? A라고 했을 때는 이거란 얘기야. 또 합집합을 했을 때는
B.
B가 나온다는 얘기는 얘도 이 그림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걸 안 가르쳐줘. 다른 말로 어렵게 가르쳐준단 말이야. 그 다음 A 차집합 B는 어떻게 돼요?
빙.
A를 칠해놓고 B를 지우다 보면 A가 다 지워져 버리지.
음,
아까 칠해놓은 게 다 지워져 버리죠.
네.
다음
그렇죠.
반대로 하면 뭐야? 반대로 빼면 뭐예요?
반대로?
여기죠.
네, 네.
얘 뭐 따로 쓰는 말이 없어요?
도넛.
없어요, 그런 거?
도넛.
없어요. 또 A 교집합이 B 여집합,
공집합.
E 공집합. 이거 위랑 똑같은 내용이지. 다음, 아, 이것도 있습니다. 여집합 바꾸고 여집합, 이거 똑같은 얘기예요. 무슨 말이니? 무슨 말이니 이게?
B의 여집합. 이 A의 여집합 포함. 이게 뭔 소리야? B의 여집합이 A고 A의 여집합이 B네요.
자, 이 그림이 이 그림이죠.
맞죠?
A의 여집합이 어디예요?
지렸다 그냥.
B요.
A의 여집합이 어디예요?
B. 아, 저기 B 밖에.
A의 여집합이 어디예요?
A 밖에.
A 여집합
A 밖에.
여기 밖에
네.
연두색이 B의 여집합.
A. 어.
주황색으로 칠할게요. B의 여집합 여기죠.
네.
주황색이
그렇네.
연두색에 다 들어가죠.
네.
그러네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은 뭐예요?
B의 여집합 빼기 A 여집합은 공집.
이거에 봐봐. 아까 봐봐. A가 작죠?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하나도 안 남죠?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요, 하나도 안 남는다.
하나도 안.
이런 뜻이야.
아하.
이게 다 똑같은 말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169번. 뭐예요?
A.
A. 그 다음 170번.
A.
A.
A. 김규환 빨빨 써. 171번.
A.
공집합.
아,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 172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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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3번.
공집합.
공집합. 174번.
A, I, 그, U, I, 그 전체 집합.
전체집합. 저희가 아마 초등학교 4학년 아니면 5학년일 거예요.
약간 태권도 하는데?
태권도요? 우리도 할까요? 우리도 질 수 없죠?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림이 월등하세요.
아야, 동아리 보면 진짜 그거는.
나림이가 올 때 얘네 갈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일찍 가요?
자, 175번은요?
다시 뭐야? 공집합.
공집합 176번.
전체 집합.
전체집합. 요, 177번은 뭐 풀어야 돼요?
아,
177번. A 여집합과 B를 자리 바꿔요.
아,
비교집합의 A 여집합.
음,
그러면은 B차집합 A가 되는 거예요.
네.
집합 B 2, 3, 6, 9에서 A에 해당하는 걸 빼면 뭐예요?
2, 3.
2, 3. 2, 3만 남는 겁니다.
네.
178번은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먼저 얘를 지우면 어떻게 되나? 차집합을 지우고 교집합에 다시 여집합인데 이렇게 되는 거야.
교집합? B. B 아닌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네, B. B.
A 교집합 B랑 똑같아지는 거야, 이제.
그러면은 6구네요, 그냥.
네.
네, 6하고 9예요.
입구.
179번 전체 집합 위에 서로 다른 두 개의 부분집합 X, Y에 대하여. 이렇게 갑니다. 그림을 그려놓는 게 좀 편할 겁니다. 벤 다이어그램. 옳은 것을 기억. 옳습니까?
아니요. Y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네요. 네, Y여야 돼요. 는 Y여야 돼요. 니은
어, 맞아요.
X랑, 봐봐, X랑 Y가 아닌 녀석하고 공통은 없어요. 그죠?
네.
그런.
지금 칠판에 벤 다이어그램 그랬는데 이지석 빼고 아무도 안 보네요. 김규현 이미 늦었어요. 김규현 늦었다니까요.
네.
디귿 Y 차집합 X는 뭐예요? Y를 칠해놓은 거에서 X를 지우면 테두리가 남아있는 거죠.
공집합
네.
도넛이 남아있는 거죠.
네.
도넛이라 얘기하지 않아요.
네.
도넛.
근데 공집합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리을.
맞아요, 리을 리을.
리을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생겼죠?
네.
자, 봐우. 이거 떼버리고 자리 바꾸고 떼버리면 돼요. 그러면은 이거랑 똑같은 말인데 맞네요. 180번. 180번.
네.
A 합집합 B가 뭐예요?
아, 이거 뭐더라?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그럼 뭐지 이거? 2, 3, 5, 8.
아니, 그냥 계산해봐. 180번 뭐야?
응?
A 합집합 B가 뭐예요?
아,
어, A 합집합 B?
네.
1, 2, 3, 5.
1, 2, 3, 5. 의 여집합은 뭐예요?
아, 이거의 여집합 하면 아, 뭐야, 그냥 4.
네.
어.
181번. A의 여집합이 뭐예요?
A의 여집합?
네. 자, 시키는 대로 따라오세요.
1 1 4
1, 4. B의 여집합은요?
3, 4, 3, 3?
3 3 4 3 4
교집합은요?
4,
4
4. 182번 가겠습니다. A 교집합 B는요?
A 교집합 B 2 5
A 교집합 B는요?
2,
2, 5.
2 5
2, 5가 아닌 녀석은요? 여집합이니까. 1, 3, 4.
1
자, 그 다음에 183번 A 여집합은요?
A 여집합 2 3 1 4
1, 4. B의 여집합은요?
3,
3
3, 4. 합하면요? 합집합하면요?
1 3 4.
자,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180번과 181번이 똑같았죠? 180번이 뭐예요?
그렇네요.
이게 180번이었죠?
아.
드모르간?
181번은요? 이거죠?
오.
두 개가 같은 거예요. 또 182번은요?
드모르간?
잘 봐. 여기 합집합인데 교집합으로 바뀌었다.
드모르간?
여기는 어떻게 바뀌니?
교집합. 아니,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뭐냐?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괄호하고 여집합 모양이죠. 이게 하나씩 하나씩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A의 여집합이 되고요. 얘는 바꾸고요. B의 여집합. 거꾸로 오는 것도 되는 거야. 얘는요. A 여집합, 합집합, B 여집합. 이걸 뭐라고 불러요? 드. 이게 영어 이름이야. 드.
드모르간.
왠지 도르마무
모르간. 이게 수학자 이름이에요. 그 사람의 법칙 이런 거예요.
D의 의지?
네?
아니에요.
D의 의지요?
드모르간, 도르마무.
윤주성은 지금 모르네요. 도르마무 하고 있고 김기현은 당연히 모르고 너하고 나밖에 모르는 것 같은데요.
원피스요.
아, 원피스였어?
패왕색 패기를.
조용히 하세요.
선생님 분필에 패왕색 팩이 묻어있네. 저 좀 줘요.
무슨 소리야?
아, 패왕색 팩이 무기에 묻힐 수 있는 거 모르세요?
내 분필에 무슨 평양에서 알아요.
책 나왔네.
안 그러면은 딱대랑 님부스 2탄에서 보자.
184번 뭡니까? 184번은 뭐예요? A 교집합을 구하고 B의 다시 A의 여집합을 구하고 B의 여집합을 구해서 공통을 찾는 게 아니라
A와 B 합집합의 여집합.
이거죠. 얘를 이걸로 바꿔서 이걸로 풀으라는 얘기죠.
B와 B 합집합.
네.
A 합집합 B가 뭐예요?
아, 1, 2, 3, 4, 5, 6, 7, 8, 9, 10.
전부 다네요. 1부터 100까지. 그거 여집합은요?
공집합?
공집합.
어허.
185번.
예.
A 교집합 B를 먼저 찾고요. 뭐죠?
어?
공집합이죠.
응.
이거잖아.
아, 그거의 여집합이
이거잖아. 얘는 뭐예요? 교집합을 먼저 찾는데 얘가 뭐야?
공집합.
공집합이고 그 다음 여집합은 뭐예요? 전체.
전체.
자, 186번 하겠습니다.
이지하노 그냥.
가는 뭡니까?
가? 분배.
땡.
아니에요?
이건
드모르간?
그렇죠.
아, 그래요?
드모르간의 법칙. 왜 찍었어요?
그냥 분배인 줄 알았죠.
나는 뭐죠?
나요? 결합. 맞지, 결합.
이해를 하나도 못했네요.
아니에요, 결합? 이것도 결합 맞잖아요!
네, 맞아요.
낚였습니다. 지우야 이해되니? 김규현 이해되냐? 왜 드모르간이고 왜 결합인지 이해돼요?
네.
네. 자, 라스트 28쪽. 후!
근데 이건 개념 설명해 주시면 아니에요.
근데 개념 설명만 하고 문제는 그냥 집 가서 풀 순 없겠죠?
어디가?
혹시 불안 증세
왜?
이거 설정.
소점 나가면 무슨 일이 생기죠?
다시 찍어요.
다시 찍어야 하잖아요.
그럼 수업을 다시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모두 함께.
아,
어!
바로 가야 되나요?
자, 봐봐요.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먼저 집합 A의 원소 개수에다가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교집합을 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187번 보세요. 187번 보세요.
보고 있어요.
A 합집합 B는 어디예요? 요거죠. 여기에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네.
그죠? 자, 근데 얘를 내가 칸에다가 번호를 붙일게요. 여기 1번 칸, 2번 칸, 3번 칸이라고 합시다.
아, 그러네. 네, 공통.
A 합집합 B는요, 1번 칸의 개수에다가 2번 칸의 개수에다가 3번 칸의 개수를 한 번씩만 세면 되는 거죠.
네.
자, 근데 여긴 뭐예요? 1번 칸과 2번 칸 계산합니다. 여기는요, 2번 칸과 3번 칸 계산하죠. 어? 두 번 계산했네?
2번 칸을 한번 빼줘요.
한 번 빼주는 거예요.
음.
아하.
그런 뜻이에요.
그러네.
187번에다가 뭐라고 하면 됩니까? 여기는 ABC가 원소가 아니다. 원소의 개수를 써놨다고 문제 적혀 있습니다. 187번. 첫 번째 빈칸에다 뭐 써야 돼요?
에.
187번 봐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B.
B. B.
그 아래 줄, 대문자 B.
아. 음.
그 다음
A 합집합 B?
A.
A 교집합 B.
아, 맞네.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얘는요. A의 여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요?
에.
그냥 전체에서 A가 아닌 거니까.
A, B, C? A 플러스 B 플러스.
이거죠?
네.
얘는 왜 이렇게 돼요?
왜냐면은,
쟤네 수업이 왜 이렇게 다이나믹하지?
아, 아.
여기가 몇 개입니까? 이걸 푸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전체에서 얘 개수를 빼면 되는 거잖아.
네네.
네.
그냥 A, 뭐,
이건 지금 칸이 1번 칸, 2번 칸 두 개 있는 거야, 지금. 지금 2번 칸만 구하고 싶은데 전체에서 1번 칸을 빼는 거야. 이런 뜻이야. 응?
네.
다음 3번. A 차집합 B의 원소 개수를 어떻게 구하죠?
역시 미래의 노아림들.
너무한 거 아니냐?
라고 상황.
야, A 차집합 B의 원소 개수를 어떻게 구하죠?
어,
여기서 몇 번이에요? 1번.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네.
여기에서 뭐 빼면 돼요? 1번하고 2번에서 A는 1하고 2죠. 여기서 뭐만 빼면 돼요? 2번만 빼면 되죠. 2번은 A 교집합 B죠.
네.
네.
이렇게.
음,
얘는 다른 표현도 가능합니다. 또 뭐예요? 전체에서, 전체가 아니라 합집합에서,
네.
합집합 1, 2, 3에서 1, 2, 3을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속 안에 있는 걸 외우는 거야.
네네네.
여기서 뭘 빼면 돼요?
잠깐만, 전체에서 뭘가, 지금,
2, 2, 3. 2, 3, 2, 3.
2, 3을 빼야 되죠.
네.
그럼 B죠.
아, A 빼기 B구나. 아,
이런 거예요.
그렇군요. 아주 유익한 정보입니다.
합집합이니까 있네.
아, 우리의 시간. 다음에
자, 밑에 참고 보세요. 참고. 집합 A하고 B가 서로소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없죠, 공부.
서로소일 때는 이게 몇 개예요, 이게? 이 몇 개예요, 이게?
공집합이죠, 공집합.
공집합이니까 이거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빼기 0이라는 얘기야. 빼기 0개.
아,
그런 뜻이에요.
네.
그 다음에 집합이 3개짜리면 어떻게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세 번 빼야 돼요?
중요합니다.
두 번 빼야 되나?
이게 마지막 설명입니다. 오늘 3개짜리는요. 2개짜리하고 3개짜리에서 이제 규칙을 만들어내서 4개, 5개, 6개짜리 막 만들어내는 거야.
이것만 설명.
이거 어디 있는지 알지?
여기
여기 제일 마지막에 있지, 제일 마지막.
네네네.
28에 참고.
여기, 여기. 얘는 칸이 몇 개야? 1, 2, 3, 4, 5,
아,
6,
6, 7이라고 할게요.
복잡하고.
A 합집합, B 합집합, C는요.
다
그냥 1, 2, 3, 4, 5, 6, 7 한 번씩만 나오면 되는 거야.
네.
자, 처음에는 한 개짜리를 다 더하는 거야. 사실 얘도 한 개짜리 다 더한 것도 다 더했던 거야.
1, 3, 4. 그 다음에 5, 2,
그 다음에 자, 이거 보면요. A에는요, 1, 2, 3, 4가 있죠? A에는 1, 2, 3, 4가 있어요. B는요, 2, 3, 5, 6이 있죠?
5, 2, 3, 6.
C는요, 3, 4, 6, 7이 있죠?
MC. 네.
이 중에서 두 개짜리를 뺄 거예요. 대신 교집합으로 뺄 거야.
그러네,
2, 2, 3, 3, 4, 4.
자, A 교집합 B를 뺄 거고요. 또 잠깐만, B 교집합 C를 뺄 거고요.
저기 가운데 것들이 다 하나씩 더 들어가니까 하나씩 다 빼야 되네.
C 교집합 A를 뺄 거예요. 여기서 뭐가 빠져요? A 교집합 B가 뭐죠?
A 교집합 B면은 2, 3,
2, 3,
2, 3이죠. 2, 3을 뺄게요.
네.
또 BC는요?
3, 6.
3, 6을 뺄게요. 그 다음은요?
2, 4?
2, 4를 빼야 돼요?
아, 아닌가?
2, 3,
3, 4를 빼야 되는 거예요.
아, 3, 4 빼야 되네.
3, 4. 그럼 여기까지 하면 뭐 남았어요?
근데 3을 2 뺀다 생각하면 또
1, 1, 4, 2.
2,
그러니까 뭐가 나왔어? 1, 2, 1, 2, 4, 5.
4, 5, 6, 7,
그 다음에 6, 7이죠. 뭐가 빠졌니?
3, 3.
3이 빠졌지.
예.
한 개짜리예요? 두 개짜리예요? 3은 뭐냐면요, 세 개짜리다. 한 개짜리를 다 더해주고요. 두 개짜리를 싹 빼주고요. 세 개짜리를 더해주는 거예요.
아, 마지막에 더해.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가 나눠서 나 번갈아 가면 나는 거야.
어우, 좀 복잡하네 이거.
그래.
그럼 네 개짜리는 어떻게 하는 걸까?
아니,
아, 하지 마세요.
네 개짜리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마지막 소요인데요.
더 빼, 더 빼, 더 빼. 아,
그럼 다 하나씩 더하고 다 두 개씩 빼고 다
그렇죠. 한 개씩 다 더해요.
네네.
세 개씩 빼고 아니 세 개씩 빼나?
네 개씩 빼고.
그 다음 두 개짜리를 다 빼야 돼요. 두 개짜리 교집합을 다 빼야 되는 거야.
네. 그럼 네 개짜리 교집합을 더해요?
여기서 네 개가 나오고 여기 몇 개 빼는 거야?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다시 뭐 하는 거야? 세 개짜리를 다 더하는 거예요.
응. 아니, 또 빼요?
또 빼요? 네 개짜리를 또
여긴 네 개짜리까지 나오는 건데 그건 이제 뺄 차례야, 이제 마지막에.
어우, 어우야.
요렇게. 요렇게 계속 확장시키는 거야.
마플 마플.
이게 얘들아, 니네 나중에 이거 원래 경시대 이산수학에 나오는 건데 경우의 수 세는 거 나오는 거거든?
이산수학이요?
이게 포함 배제 원리라는 게 있어.
포함 뭐야?
얘랑 항상 같이 나오는 게 비둘기 지배 원리, 그다음 또 포함 배제 원리. 경우의 수 세는 거 되게 복잡한 거 할 때 이 개념이 나와요.
비둘기 집이요?
혹시 문과 가셔서 수상, 수화, 수원, 수투 문과 가실 분은 확통을 배우는데 거기에 저거 나와요.
확통.
네. 아니, 배우면 돼요. 지석아.
아.